쭉. 그렇지. 자. 어, 이렇게 했다가 그냥 당기면 안 돼요. 올라오면서 손목. 임팩트 순간. 그렇지. 이것도 마찬가지. 임팩트 순간에 탁 맞으면서 손목을 하완해서 쫙 돌아가면서 느껴야 돼. 어. 그렇지, 그렇지. 다시. 아, 다시요. 자. 그렇지. 내려가. 어, 내려가야 돼. 자, 쭉. 오, 좋아, 좋아. 그렇지. 음, 내가 빨리, 내가 볼이 딱 튀겨주면 내려가면 공간을 만들어줘야 내가 올라오면서 여유가 생기는 거지. 어. 내가 고를 수가 있어, 타점을. 그렇지. 어. 거의. 와, 나이스. 잘하셨어. 기다리.